그대가 온 삶으로 진여신성이요, 그대가 온 축복으로 삼매탈이요, 그대가 온 행복으로 예유열반이요, 그대가 온 사랑으로 중도상생이요, 그대가 온 자비로 무량극락이요, 그대가 온 가치로 무한강명이요, 그대가 온 보람으로 무한감무요, 그대가 온 대통으로 무한보배요, 그대가 온 만통으로 무한구주요, 그대가 온 본통으로 무한은혜요, 그대가 온 성지로 무한구족이요, 그대가 온 길형으로 무한운용이요, 그대가 온 길상으로 무한 그로감이요, 그대가 온 강명으로 무한성스름이요, 그대가 온 해양으로 무한지고지수담이요, 그대가 온 누림으로 무량수 무량구이구나. 스스로 다 함께 꽃비가 되어 꽃비로 내리구나. 하, 그대가 꽃차를 마시며 온 시방에 공양 올리구나. 하. 저 우리 꽃잔치는 여러분들 한 번도 보내주신 분이 없어서 오늘은 또 이것으로 마치고요. 이제 사실 오늘이 우리가 아, 가능하면 뭐 항상 좋은 날이고 항상 부처님 날 항상 여러분의 날이고 이제 뭐 한 조금이라도 부족하고, 부족하고 조금이라도 뭐 아, 딴 일, 딴 것이 없는 아주 그런 성스럽고 아깝고 처럼 날입니다만은 또 우리가 이제 이 세상의 절기로 보면 오늘이 저 황금 돼지 황금 날이야. 정월달 황금 날이 돼야 그 진짜 설날이라. 물론 입춘의 설날이 아니지만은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가 방생과 법회를 해서 좀 더 오늘 이 돼지에 황금 돼지에 여러분 맨날 황금, 어? 황금을 가득히 싣고 가득히 이제 여러분 썩어 피고 누리라. 이렇게 이제 황금 숫잔도 마실 줄 알고 황금 떡도 국도 먹을 줄 알고 이렇게 이제 하시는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이제 법회를 특별히 열었습니다. 그런데 또, 또 한 가지 우리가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저기는 예, 항상 좋은 날이 부처님 날이고 불보살 날이고 여러분의 날이고 아닌 건 없습니다만은 그런 가운데서 또, 또 그 좀 더 특별하게 드러나서 만든 날이 매달 음력 말일날이 부처님 날이에요. 이제 우리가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뭐, 예, 예, 어, 또 보름날은 누구예요? 무슨 불날 이렇게 예, 팔일날 약사제일날 이렇게 하듯이 우리가 진짜 부처님이 우리 교주잖아. 우리 스승이고 아버지고 사생자고. 이제 칠, 물론 항상 부처님 날 여러분 부처님이지만 교주 날 한 번도 법회를 제일 안 열어. 우리 불교 전체가 이게 조금 문제가 있는 거야. 우리 교조 날이 모이고 우리가 다음에 선운이 되면 이제 교조 날 제가 법회를 공부를 하는데 이제 백양사 큰스님, 서옹 큰스님이 있어서 꼭 딴 데는 안 해도 이 부처님 날에 꼭 법회를 했는데 우리가 또 좌루가 있기 때문에 좌루 또 이렇게 번거롭게 안 했는데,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수요일 날이 어 이달 정월달 말이고 부처님 날이기 때문에 때문에 어, 이번에 정월달이기 때문에 한번, 물론 매달마다 하면 좋지만 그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이 정월달만큼 우리가 교조 부처님 날을 한번 법회를 열고 방생도 하자, 부처님을 기리는 뜻에서 우리가 부처님의 제자로서 뭐 공부를 하고 열심히 살지만은 그래 부처님은 좀 기리면서 특별히 좀 우리가 마음 쓰자, 아, 공부를 하자 이런 의미에서 수요일 날에 또 방생 법회가 있습니다. 방생 법회가 있고 이게 법회가 있습니다. 수요일 날, 이번 수요일 날에. 그러니까 빠짐없이 뭐 여러분들 방생비 있고 그, 그 또한 관계없이 또 하면 더 좋지만 다 각자 하는 대로 또 그 보태하면 좋고 없어도 동참한다는 부처님 나, 나를 우리가 더 부처님을 기린다는 뜻에서 더 부처님에 또 감사해야 되잖아요. 사실 부처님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공부하고 또 이렇게 부처님 안 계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물론 각자 부처고 부처 법이 있겠지만 그건 있는지를 모르고 살잖아. 내가 부처님인지 부처님 모르고 산다는 부처님 그걸 가르쳐 주신 분이니까 고맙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날을 더욱더 우리가 부처로서 부처의 날을 더 이제 더 힘차게 공부해야 되고 또 감사하고 복되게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정월달이니까 어제는 수요일날에 거기 방생법회 이 법회가 있습니다. 수요일날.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이제 그날 공부하는 날이기도 하지만은 가능하면은 가능하다고 백 퍼센트 여러분들이 오늘 오신 분은 안 오신 분은 할 수 없지만은 이제 방생 참여하시고 법회 이렇게 하셨으면, 네, 여러분들 가문의 영광, 여러분의 영광이 이 스님과 스님의 영광, 이 부처님의 불법의 영광이다, 강령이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맡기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